네, 저의 피아노 시모 스웨터 드디어 소매 뜨기 실업병이 왔습니다. 그래서 여기서 지금 너무 밝게 이것보다 좀 어두운 네이비거든요. 엄청 밝게 나오네요. 요거 여기서 지금 그래도 꽤 많이 떴네요. <laughs> 한 번, 두 번, 세 번. 아, 요 색감이랑 비슷한 것 같아요. 네, 요만큼 뜨다가 지금 소매 뜨기 실업병이 오고 캐스트온 너무 하고 싶어가지고요. 드로잉 스웨터를 캐스트온 했습니다. 이거 완전 중독성이 있어요. 한번 잡으면 놓기가 힘들어요. 그래서 주의하셔야 돼요. <laughs> 너무 막 손에서 놓기 싫은데 막 한 단만 떠야지 이게 안 되고, 요거는요, 좀 아이 있으신 분들은 아이 잠들었을 때 <laughs> 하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. 좀 이게 막 너무 뜨고 싶은데 이것도 집중을 좀 해야 돼요. 도안을 보면서 차트를 보면서 이렇게 하나씩 전 점을 찍어가면서 하거든요. 예전에 그 에클로그 할 때 그 새 날리는 거 그 부분에서 다른 분들 보면은 그 바탕 공간을 이렇게 점 찍어가면서 뜨고 또 몇 개 점 찍고 뜨고 이런 식으로 안 헷갈리게, 안 그러면 새 모양이 안 맞는다고 하셨거든요. 근데 얘도 조금 그런 거 있어요. 얘가 안 맞으면은 큰일이거든요. <laughs> 근데 저 중간에 몇 번 안 맞았어요. 안 맞았는데요. 그래도 그냥 했습니다. <laughs> 이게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큰 티가 안 나잖아요. 그래서 그냥 했는데요. 약간 티는 나요. 저만 아는. 그리고 요거 진짜 저는 이거 튜블러 <laughs> 이거 한번 실패하고 흔들코로 잡다가 실패해서 실 그만큼 그냥 버리시오 하고요. 저는 다시 튜블러 이거 바나님 영상 보고 잡았거든요. 근데 너무 마음에 들게 된 거예요. 되게 통통하게. 진짜 이쁘죠? 진짜 통통하게 됐는데요. 이게 이게 뜨자마자 문제가 생겼습니다. 이게 원래 한 코 고무단이 아닌데요. 제가 한 코 고무단에 이 튜블러에 온 신경이 다 쓰여가지고요. 두 코 고무단인 거를 도안을 읽지 않고 그냥 시작해버린 거예요. 한 코 고무단을요. 그래가지고 한 몇 단 떴는데 그걸 알게 된 거예요. 그래가지고 그냥 떴습니다. 한 코 고무단으로 그냥 떴어요. 이거 코 잡는 거 저 너무 헷갈려가지고 진짜 막 두 번째에 성공을 했는데요. 더 이거를 푸르시오 하기가 좀 너무 싫은 거예요. 너무 이쁘게 나와가지고. 그래가지고 그냥 한 코 고무단으로 했습니다. 원래는 두 코 고무단입니다. 그리고 이거 여기에 진짜 뜨자마자 놀라운 걸 <laughs> 알게 됐어요. 저먼 슐로 하다가 이게 저먼 슐로가 여기 한 요 정도 들어가거든요. 정확히 어디까지인지는 <laughs> 지금 기억이 안 나는데요. 저먼 슐로가 안뜨기가 있습니다. 처음에 시작하자마자 와 이거 배색 신난다 했는데요. 안뜨기로 해야 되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제가 그래도 마리드나 베스할 때 안뜨기를 좀 했었거든요. 그래가지고 할만하긴 했어요. 근데 좀 집중을 해야 되니까요. 좀 저 같은 경우는 아이들이 이제 조금 컸으니까 이제 손 갈 일이 많이 없어가지고 그냥 요거 할 때 집중해서 하고 또 집안일 할 때 집중해서 하고 이렇게 하는데, 만약에 옆에서 애기들이 어린 경우에는 이거 하다가 실수하면은 진짜 막 <gasps> 멘붕 오거든요. <laughs> 그러니까 좀 아이들이 어린 경우에는 좀 재워놓고 하시든가 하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. 아니면 밤에 나 새벽에 <laughs> 조용할 때 집중해서 하시는 거를 추천드려요. 저는 주말 동안에 요만큼 떴는데요. 이게 진도가 진짜 안 나가요. 진도가 너무 안 나가가지고. 진도가 너무 안 나가가지고요. 한 요 정도에서는 조금 약간 왜 이렇게 진도가 안 나가지? 막 할 때쯤에 이제 좀 속도가 조금 붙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그 뒤부터는 이제 진도가 조금 팍팍 나갔습니다. 네, 한 여기까지가 되게 헷갈리고 속도가 안 나고 하는데요. 여기 지나가면 좀 속도가 납니다. 네, 저희 드로윙 스웨터 어제 드디어 소매 분리를 했어요. 짠! <laughs> 저는 어제 차트가 다 안 끝났는데 차트가 요만큼 더 있거든요. 그래서 그거를 다 해야지 소매 분리를 하는 줄 알았거든요. 근데 차트가 다 끝나지 않았는데 소매 분리를 하라고 나와 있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어? 저는 <laughs> 항상 여기 요크 부분에 이 배색이 끝나고 소매 분리가 거의 차트 여기 다 끝나고 들어갔었거든요. 근데 이렇게 중간에 무늬 중간에 이렇게 딱 이렇게 <laughs> 소매 분리하는 경우는 저 처음이었어요. 그래가지고 제가 트위그 뜰 때도 무늬가 여기서 이제 이렇게 단락이 딱딱딱딱 있으면 이제 차트 하나 둘 셋 넷 막 이런 식으로 있으면 차트가 딱 끝나고 이제 메리야스 뜨기 하면서 소매 분리가 들어가든가, 그리고 전체 배색 있는 거, 좀 그런 식으로, 네, 차트가 끝나면 한 차트 끝나면 들어가고 그 밑에 이제 다른 차트로 배색이 들어가고 이런 식으로 했었거든요, 항상. 근데 얘는 중간에 딱 이렇게 꽃이 <laughs> 딱 이렇게 나뉘는 거예요. 그래서 이게 요크 분리라고 막. 근데 진짜 차트가 이만큼 남았는데 제가 웬만하면 3일, 4일 뜨면은 소매 분리를 하거든요. 근데 차트가 끝날 생각을 안 하는 거예요. 요만큼이 남은 거예요. 어제가 한 4일째인가? 그랬던 것 같은데요. 그래서 아니 이렇게 오래 걸린다고? 그거 한 이틀은 더 걸릴 거라, 하루 빠르면 하루 아니면 이틀 정도 걸리면은 한 6일, 내가 소매 분리하는데 6일 정도 거의 일주일 정도 걸린다고 막 이런 생각을 하면서 아 이거 진짜 어, 소매 분리할 때까지 진짜 오래 걸린다 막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했는데 갑자기 요 중간에 <laughs> 소매 분리가 이렇게 딱 된 거예요. 그래가지고 아 이렇게 하는 거구나. 그걸 어제 알아가지고 제가 그 사진 봤을 때도 그렇게 꽃이 요 밑에까지 내려오는 거라고 생각을 못 했거든요. 근데 그래서 다시 이제 사진을 보니까는 요 밑에까지 있는 게 맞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 하다 보면은 이제 나중에 소매 주워서 또 차트를 보면서 떠야 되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원래 보통은 소매 분리하고 여기는 그냥 거의 메리야스잖아요. 근데 얘는 여기도 차트를 보면서 이 정도 떠주고 그 다음에 메리야스인 거예요. 그리고 또 이쪽 소매 뜰 때도 또 차트를 봐야 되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아, 차트를 요걸로 끝나는 게 아니고 또 봐야 되는구나 <laughs> 이 생각을 했고요. 그러니까 이게 뜨면서 제가 의외인 점, 여기 저번에 이거 찍었던 것 같은데요. 여기 할 때 안뜨기가 있다는 거. 근데 점원순로 할 때 안뜨기가 있는데요. 점원순로 하면서 안뜨기라니까 굉장히 헷갈렸고요. 그런데 이게 저먼숀로가 이게 한 파트 두 파트로 나눠지는데 두 파트에서는 이제 저는 없는 줄 알았어요. 안뜨기가. <laughs> 그래서 와, 안뜨기 끝났다 했는데 또 저먼숀로 두 번째 파트에서 <laughs> 또 저 안뜨기가 또 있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와, 약간 거기서 약간 멘붕이었고요. 그래가지고 안뜨기 배색 약간 있고, 저는 안뜨기 배색을 하긴 하는데 약간 집중을 해야 되잖아요. 그래서 엄청 집중해서 했고요. 한 코라도 놓치면 안 되니까요. 또 요거 하면서 또 엄청 집중해서 한다고 했는데요. 아, 이건 맞는 거겠죠? 아, 좀 뭐가 코스가 안 맞는 부분이 나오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그냥 저는 뭐 한 코가 많으면 <laughs> 그냥 두 코 모아뜨기 한다거나 이런 식으로 그냥 했어요. 안 그러면 또 다시 풀러야 되잖아요. 근데 이거 차트 두 번 보기는 힘들 것 같아요. <laughs> 너무 하나씩 점 찍어가면서 했거든요, 저는. 그래가지고 아, 이거 두 번 보기는 진짜 힘들어 막 이러면서 웬만하면 코스 맞추려고 두코 모아뜨기 한 부분이 있어요. 나중에 티 안 나겠죠? 근데 그 김뜨기님도 그때 트위그 뜰 때 두 코인가 부족하다고 했나? 남았다고 했나? 그래가지고 그냥 어떻게 그냥 중간에 철회했다고 그렇게 들었거든요. 그거 봤거든요. 그래가지고 저도 그렇게 그냥 했습니다. <laughs> 이거 다시 뜰 자신이 없어요. 중간에 이거 프로슈 한다 해도 이게 진짜 너무 저는 헷갈려가지고요. <laughs> 차트 한 번 뜨는 걸로 만족하려고 <laughs> 합니다. 그리고 이거 이 정도 되니까 이거 스팀 빨리 해보고 싶어가지고 이게 지금 약간 우글우글 하거든요. 그래서 아, 이거 빨리 스팀 하고 싶은데 일단 꽃이 끝나고서는 스팀을 하고 싶어가지고 지금 어제 요만큼에서 이거 마저 다 차트 끝내고 싶어가지고 열심히 했는데요. 너무 힘들어가지고 어제 밤 거의 12시까지 제가 거의 막 뜨개 중독자인 것처럼 막 열심히 <laughs> 막 뜨고 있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아, 이거 중독성 있다 진짜 막 이러면서 한번 잡으면 놓을 수가 없어요. 와, 중독성 완전 짱입니다. 그래가지고 하다 보니까 막 피곤하니까 막 손땀이 막 이랬다 저랬다 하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아, 손땀 왜 이렇게 안 예쁘지? 막 이러면서 아, 쉬어야 돼, 쉬어야 돼 하면서 요거는 내려놓고 이제 자려고 했어요. 그런데 갑자기 막 이거 저희 엄마가 조끼인데 이제 앞에 이게 오픈형으로 떠달라고 했거든요. 근데 그런 도안은 못 찾았어요. 못 찾았는데 제가 이거 있는 것 중에서 이제 하려고 이거 요즘 니트 김대리의 쉽게 뜨는 요즘 니트 이거 두 번째 책이거든요. 김대리님의 두 번째 책인데 여기에 수록된 이거 드리프터 베이직 조끼 요거를 이거 저번에 저 뜬 적 있어요. 저 쿠앵크 조끼로 해가지고 여기 조금 실을 여러 개 합사해가지고 쿠앵크 색깔 해가지고 뜬 적이 있거든요. 그때 제가 S 사이즈를 떴더라고요. 저는 M 사이즈를 뜬 줄 알고 제가 S 사이즈에 다 동그라미를 해놓는데요. 저는 그거를 자세히 안 보고 저는 M 사이즈 뜬 줄 알고 이거를 M 이제 바늘 하나 더 키워서 M 사이즈로 뜨면 저희 엄마 88 사이즈 맞겠다 해가지고 M 사이즈 이제 동그라미 쳐놓은 걸로 했어요. 근데 얘가 너무 작은 거예요. 그래서 자세히 보니까 제가 S 사이즈에다 동그라미를 쳐놓은 거였어요. 그래서 저는 이게 보니까 XS 사이즈부터 시작을 해요. 그래서 저는 두 번째가 M 사이즈인 줄 알고 XS 사이즈가 있을 걸 생각을 못하고 S 다음에 M 다음에 라지겠지. <laughs> 이렇게 대충 읽고선 시작을 한 거예요. 그래가지고 이거 그냥 자르시오 하고 지금 두 번째 M 사이즈 말고 라지로 하려고요. 라지로. 이게 생각보다 저는 이게 조금 두꺼워가지고 게이지가 좀 얘가 옷이 훨씬 크게 나올 줄 알았거든요. 근데 아니더라고요. 이거 떠는 거 제가 게이지 이제 10cm 해가지고 코를 재보니까요. 코를 세어보니까요. 거의 많이 차이가 안 나는 거예요. 저는 좀 그래도 많이 차이 날 줄 알았거든요. 많이 차이 안 나고 한 코 정도 차이가 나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M 사이즈 뜨면 전 라지 나올 거라 생각을 했는데요. 그게 아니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라지 사이즈로 잡으려고 합니다. 이거는 로인가 루인가 잠깐만요. 아, 로이실 뜨개실 천국의 로이실 이거 옷 뜨는 김뜨개님 이걸로 볼레로 떴나? 그랬던 것 같아요. 근데 저는 볼레로 안 뜨고 엄마 조끼를 원하셔가지고 조끼를 뜨고 있거든요. 조끼를 뜨려고 하거든요. 그런데 이 실이 진짜 퐁신퐁신하고 너무 좋은 거예요. 그래가지고 아, 이거 딴 실도 사고 싶다. 이거 화이트도 있었나? 이거 화이트 사서 스웨터 떠도 잘 입겠다 싶은 거예요. 하나도 안 따가워. 이거의 성분이 뭔지 제가 모르거든요. 모르는데요. 아무래도 울 냄새는 안 나요. 아무래도 아크릴 100인가 싶긴 해요. 제가 자극이 근데 울이 하나도 없고 얘가 이렇게 퐁신퐁신하고 이렇게 신축성도 약간 생기고요.
이게 실이 전 너무 마음에 드는 거예요. 저는 따끔한 거에 되게 예민해가지고요. 이게 이렇게 네 가닥이 이렇게 돼 있는 거더라고요. 합사되어 있는 거더라고요. 이렇게 뜨다 보니까는 얘가 이렇게 갈라짐이 있어서 보니까는 이제 이 네 가닥이 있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네 가닥, 아, 잘 안 찍히네요. 이렇게. 네, 그래가지고요. 이게 이런 식으로. 네, 그래서 이게 조금 이렇게 갈라짐이 있지 않을까 좀 걱정을 했는데요. 그렇진 않아요. 얘네들끼리 잘 돌아다녀요. 잘 돌아다녀서 뜨는데 크게 문제는 없습니다. 근데 이게 권장 바늘이 몇인지 모르겠는데요. 저는 지금 이 도안이 4mm인데 저는 4.5mm로 뜨고 있거든요. 그런데 이것보다 더 크게 5mm 이상 쓰는 게 이거 맞을 것 같아요. 저는 4.5로 이거 게이지 맞추려고 4.5로 뜨고 있는데요. 4.5로 떠도 게이지는 맞아요. 신기해요. <laughs> 그랬는데 이거를 만약에 5mm 이상으로 떠도 5mm, 6mm 이렇게 떠도 되게 얘네들이 좀 이렇게 꽉 찬 느낌이 될 것 같은 거예요. 저는 지금 너무 꽉 차거든요. 너무 꽉 차인데요. 그냥 겨울에 따뜻하게 입으시라고 그냥 도톰하게 나오게끔 뜨고 있습니다. 이 실 너무 마음에 들어요, 저는. 제가 되게 민감한 피부라 그런가 그냥 부드러운 실, 그냥 이렇게 가성비 좋은 실로 괜찮은 것 같습니다. 그래가지고 이렇게 퐁신퐁신한 거를 제가 뭘 떠본 적이 없어요. 그래가지고 이걸로 가디건 떠도 잘 입겠다. 가디건이나 이게 지금 500g이거든요. 그래서 저희 엄마 이거 조끼 뜨면 분명히 남을 텐데 남은 걸로 옷은 못 뜨니까요. 뿌띠스카프? 그래서 목에 두르는 용도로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이거 되게 진짜 괜찮습니다. 저처럼 가성비 있는 실을 원하시는 분들에게 완전 추천입니다. 털날림 하나도 없고요. 냄새 뭐 특이한 냄새 없어요. 아무 냄새 없어요. 없고 먼지 날림 없고. 근데 이게 수축이 있는지는 모르겠어요. 제가 이게 세탁을 안 해봤거든요. 근데 수축이 있는지는 모르겠고요. 그냥 제 생각에는 그냥 콘 사이 수축 정도 있지 않을까 싶긴 해요. 네. 그래서 요거를 어제 밤에 요거 뜨다가 피곤해, 그냥 자야지 이래놓고 이렇게 또 캐스트온도 하나 막 하고 싶어가지고 요거 조금 뜨다가 잠을 잤습니다. 그리고 어제 제가 촬영하고 할 때 이거 꺼냈었는데요. 꺼낸 김에 조금 뜨자. 안 그러면 진짜 안 뜰 것 같아가지고요. 꺼낸 김에 뜨자 했는데요. 소매 어제 한 요 정도였을 거예요. 요 정도였는데요. 요만큼 뜨고 이게 4.5mm인가? 4.5mm라 금방 자라요. 진짜. <laughs> 그냥 1시간 정도 떴나? 1시간도 안 떴을 거예요. 근데 이만큼을 다 뜬 거예요. 그래가지고 아, 이제 소매 들어가자 해가지고 소매에 이렇게 더 짧은 쇼티 한 치수 작은 바늘로 이렇게 요만큼 떴습니다. 두 코 고무 뜨기 이만큼 떴고요. 예, 한 요 정도 떠야 되거든요. 근데 이 쇼티가 이 소매 뜰 때 진짜 손 아구가 조금 힘이 많이 들어가요. 그래가지고 아무래도 촘촘히 떠줘야 되니까요. 손 아구가 힘이 많이 들어가서 저는 한 번에 다 요만큼을 못 뜨거든요. 요만큼 뜨다가 좀 손을 쉬게 해주고 또 이만큼 뜨다가 이런 식으로 뜨거든요. 그래가지고 어제 요만큼 떠놓고 또 이제 손이 너무 아구가 힘드니까 요만큼 하고 이제 내일 뜨자 이렇게 하고 어제 이거를 열심히 떴습니다. 이거 너무 재밌어요. 재밌고 예쁘고. 근데 이거 도안 그 원작에 보면요, 여기서 색이 바뀌더라고요. 여기서 바뀌는데요. 그런데 저는 그냥 떴습니다. <laughs> 네, 그게 바꾸라고 돼 있긴 해요. 근데 저는 바꿀 색 요거보다 약간 진한 색으로 하면은 될 것 같은데요. 그 원작에는 여기가 그러니까 파란 계열인데 조금 연한 파랑, 조금 약간 진한 파랑 이런 식으로 돼 있어요. 근데 저는 실 색깔이 요런 실 계통이 없기 때문에 그냥 요걸로 다 뜨려고 합니다.
이거 스팀 했을 때 진짜 어떻게 나올지 너무 기대가 돼가지고 <laughs> 저 여기 늘림 하는 데가 좀 안 예쁘게 나왔어요. 왜 그런지 모르겠지만 제가 워낙에 헐렁손이라 그럴 수도 있거든요. 근데 이런 것 때문에 빨리 스팀을 하고 싶어요. <laughs> 좀 채워지지 않을까 싶어가지고요. 너무 이렇게 커지는 코들이 있더라고요. 왜 그런지 모르겠지만 여기에 조금 힘을 팍 줘서 해야 되나 봐요. 여기도 좀 커지는 코가 있고요. 여기도 약간씩 크죠? 숑숑숑숑 구멍이 숑숑숑숑 보이는? 그리고 이게 간격이 조금 들쑥날쑥해요. 구멍이 저는 어떤 데는 크고 어떤 데는 작고 그래가지고 좀 이런 데가 신경이 쓰입니다. 스팀하면 채워지길 <laughs> 바라고 있습니다. 여기서 이제 좀만 뜨면 되니까 어제 막 다 끝내고 싶었는데요. 진짜 너무 손땀이 너무 엉망이어가지고 이대로 안 돼. 스톱하자. 이렇게 스톱을 어제 하고, 근데 멈추기가 진짜 쉽지가 않았습니다. 오늘은 뜰 수 있을 것 같아요. 오늘도 열심히 뜨개를 해보겠습니다.